다양한 교육 현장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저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교육 온소식, 오늘의 1일 아나운서 박혜림 주무관입니다. 오늘 준비한 첫 소식은 학생과 선생님, 학부모, 세종시민 모두가 함께한 축제 현장인데요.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올해로 5회를 맞은 창의융합교육축제가 열리는 날. 개막식과 학생들의 공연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창의융합교육축제는 세종시민과 학생들에게 다양한 융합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인데요. 올해 축제는 공감, 비전, 미래를 주제로 체험과 전시, 강연, 참여 4개 마당으로 구성돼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곳 체험마당에서는 교과서 밖의 과학과 수학, 정보, 환경 분야를 스스로 체험하고 탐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각 부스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했고요. 참여 학생들도 진지하게 체험에 임했습니다. 다들 창의융합교육축제에 진심인 것 같네요.
저는 한수중학교에서 온 학생이고요. 저는 이번 설명 그 교육축제에서 찰랑찰랑 지오밴드볼을 만드는 부스를 하고 있고요. 지오밴드를 만들면서 손님들에게 지오밴드가 뭔지 알려주고 체험을 시켜주는 시간이 돼서 참 즐거웠습니다.
이 체험 부스를 운영하면서 또래 친구들과 함께 체험을 하고 그거를 완성하고 다 같이 이렇게 가는 모습이 참 뿌듯했습니다.
생각보다 손님이 많이 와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좀 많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늘 별 기대 안 하고 이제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제 뜻깊고 이제 흥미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람찼고 재밌는 하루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창의융합교육축제는 모두가 함께 즐기면서 배울 수 있는 미래교육의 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메타버스와 VR, 인공지능 로봇 체험 등 미래교육 기획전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세종교육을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들이 비전을 갖고 미래교육에 공감하는 소중한 계기가 됐기를 바랍니다. 체험과 탐구 중심의 창의융합교육 활성화는 우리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종의 미래교육 기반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 뉴스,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릴게요.
지난 10월 19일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는 제10회 수학 구조물 경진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앞서 전해드린 제5회 창의융합교육축제 전시마당과 연계해 진행됐는데요. 3명이 한 팀이 되어 아름다운 수학 구조물 만들기라는 주제로 수학적 원리를 구현하는 창의적인 구조물을 만드는 게 학생들에게 주어진 과제였습니다. 학교 대표로 참가한 총 106개 팀은 카프라 크래프터, 아름다운 쓰레기 등 재미있는 팀명을 내세워 자신들만의 수학 구조물을 완성했습니다. 세종시교육청이 지난 10월 23일 중국 충칭시 교육위원회 소속 3개 학교 학생과 교사 방문단을 맞이해 2023 한-중 고교생 교류사업 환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류사업은 한국과 중국의 고교생들이 서로의 전통 문화를 이해하고 문화 다양성을 존중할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중국에서 온 충칭시 학생들은 세종시 학생들과 공동 수업을 듣고 세종국제고, 새롬고, 아름고에 총 3개 학교를 방문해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학생들에게 국제교류 활동은 소중한 경험이 될 텐데요. 더 많은 학생들이 이런 기회를 통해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종교육 온소식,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박혜림 주무관이었습니다.